솔루션은 이피에이라고 그 E-GENE Performance Assessment라고 하는 EPA 그 솔루션입니다. 자격증 어, 온라인 자격 시험 어, 출제 관리 솔루션이죠. 네. 어, 요것도 이제 이번 그 올해 그 신입 프로님들이 직접 어, 개발한 건데요. 한 달 만에 또 뚝딱 개발을 해서 어, 저희는 이거를 어디다 활용을 할 거냐면요. 저희 E-GENE 비즈니스 플랫폼을 이번에 이제 진짜 정식으로 론칭을 했잖아요.
하나만. 이진
요 프로그램을 어, 자격 시험을 만들려고 합니다.
안 듣는
무료로. 예. 대신 자격증을 수료하시면은 저희가 어, 좀 상품권 같은 거를 드리려고 그래요. 어, 그만큼 깊은 애정을 가지고 이제 저희 자격증을 수료하신 만큼 어, 저희가 이제 하려고 그러는데, 저희는 케이투라고 케이티, 케이투라고 certification 제도를 만들었는데, 우리 왜 어, 지구상에 존재하는 두 번째로 높은 케이투가 이제 있잖아요. 정상, 네, 서밋이죠. 그래서 케이투를 올라가기까지는 베이스 캠프부터 캠프 원, 캠프 투, 그 다음에 케이투까지 이렇게 올라가나 그럴 겁니다. 그래서 그런 레벨별로 어, 자격시험 제도를 운영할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거를 위해서 이제 이번에 이피에이를 만들게 됐습니다. 우리 그, 어, 두 프로님을 소개하는데요. 김지수 프로님과 김현수 프로님입니다.
지수 아닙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피에이의 발표를 맡게 된 김수지 그리고 시연을 도와주실 김현수 프로님입니다. 저희는 앞서 발표했던 바와 같이 매달 부트캠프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해당 부트캠프를 진행하고 나면 강사분들은 어, 내 강의가 잘 전달되었는지, 그리고 수업을 들으신 분들은 어, 내가 잘 이해했는지에 대한 판단을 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가장 편한 답, 시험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회사뿐만 아니라 다양한 비즈니스에서 뭐 인사교육, 안전교육, 다양한 분야의 교육이 실행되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든 비즈니스 시험에 활용될 수 있게 하고자 저희는 시험에 문제풀을 등록할 때 과목과 난이도를 설정하여서 문제를 등록하고, 시험을 출제하시는 분들은 과목을 자유롭게 조합하여서 시험을 구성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시험을 치는 응시자분들은 편안하게 시험을 접수하고 정해진 시간에 원하는 곳에서 시험을 칠 수 있도록 하였고, 시험을 제출하면 자동화된 결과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고, 내 점수뿐만 아니라 모든 응시자의 점수를 확인하고 통계를 확인하여서 개인 학습 역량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관리자 또한 관리에 필요한 자료를 통계 자료로 받아볼 수 있도록 정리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네, 사용자가 로그인하게 되면 가장 먼저 보이는 포털 화면입니다. 해당 포털은 저희 유아이 디자이너를 이용해서 만든 화면인데요. Drag and drop을 이용하여서 왼쪽 상단에는 사용자가 자주 사용하는 메뉴를, 그리고 중앙에는 리스트 매니저를 이용하여서 현재 접수 가능한 시험의 리스트를 나타내었고, 우측 상단에는 내가 접수한 시험의 시험일이 이벤트로 등록된 캘린더를 배치하였습니다. 그럼 시험 접수 진행하겠습니다. 시험 접수 페이지입니다. 하단에 시험 프로세스가 나타나며 상단에는 접수자의 성함과 이메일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해당 이메일로 접수가 완료되고 나면 접수한 시험의 상세 안내 내역과 접수 완료 메일이 발송됩니다. 접수 가능한 시험에서 베이직 사 차를 선택 후 접수해 보겠습니다. 베이직 사 차를 선택하시면 아래는 시험 상세 정보가 나타나게 됩니다. 네, 접수를 완료하면 자동으로 응시 페이지로 접속하게 되는데요. 응시 페이지에 보시면 상단에는 대기, 하단에는 시작 버튼이 나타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시험 시작이 되지 않았, 않은 시가, <laughs> 시험의 경우 대기 버튼이 되어 있어 클릭을 하여도 시험에 접속이 불가능합니다. 아래 하단의 시험의 경우 현재 오늘 시연을 위하여 당일에 한해서는 언제든 접속하게 설정해 놓은 상태입니다. 시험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시험이 시작되면 우측 상단에 시험이 남은 시간이 확인되며 남은 시간이 일 분 미만일 때는 빨간색.
저 좀 풀어봐도 돼요?
어?
이진이죠?
네, 그렇습니다.
엔티티 테이블을 옳지 않은 것은
대표님 점수가 바로 나올 텐데 괜찮으시고?
어?
<laughs>
어, 파일 테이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양화적을. 아, 죄송합니다. <laughs> 잠깐만. 어, 이엠피 맞는데 다 맞는데? 뭘까? 아, 저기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어, 그쵸. 어, 그 다음에 이거, 이거 뭐 저거잖아요. 모든 테이블에 이거 대신 풀어줄래요?
네. <laughs>
풀어요. 뭐 하나 풀어요.
이게 이제 E-GENE basic 코스에 문제 풀을 이렇게 등록해 놓으면 저렇게 문제 온라인으로 자동으로 이제 문제가 어 이렇게 그 문제지가 작성돼서 이제 나오는 겁니다. 우리 온라인 아마 자격 시험 보면 대부분 이렇게 돼 있죠.
네, 다 된 것 같으니 제출해 보겠습니다. 아, 미응답 문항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저희 미응답을 한 채로 제출을 하게 되면 해당 문항이 하이라이트 되고 그 문항으로 이동됩니다. 물론 시험이 시간이 종료되고 나면 제출 버튼을 누르지 않아도 미응답이 있어도 바로 자동 제출됩니다. 미응답 문항을 답변을 하고 제출하겠습니다.
네, 자동 제출을 하고 나면 나오는 페이지는 결과 확인 페이지로 해당 페이지 또한 유아이 디자이너의 대시보드 유형으로 만든 페이지입니다. 상단에는 차트를, 하단에는 리스트를 배치해서 사용자가 데이터를 한눈에 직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위쪽 상단 콤보 박스에서 시험, 시험 종류를 선택해서 내 평균 점수와 나의 점수를 비교할 수 있고, 해당 과목의 점수를 클릭하여서 과목별 나의 점수 현황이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내가 어떤 과목이 부족한지에 대해서도 파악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럼 방금 친 시험의 상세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사십 점 불합격인데요. 불합격 시에는 빨간색으로 표시되고요. 저희 정답인 경우에는 초록색 표시되고, 틀린 답의 경우에는 내가 제출한 답은 빨간색, 그리고 정답은 초록색, 그리고 틀린 답에 대해서 해설을 통해서 추가 학습을 하실 수 있도록 아래 해설을 추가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상 시험 마치겠습니다.
네, 이게 이제 여기서 패스를 하시게 되면 자동으로 자격증 증서가 아까 그 교육 이수증처럼 그게 이제 나타나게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요거를 기업에서는 어, 상품, 우리 이제 어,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약회사다 그러면 제약회사의 그 상품들을 다 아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용도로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